자, 서브 조금 쓰고 길게.
쭈빼기.
오, 나이스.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오케이, 파이팅. <laughs> 자, 오랜만에 치는 탁구. 오케이, 오케이. 자, 플레이. 오, 나이스. 파이팅, 파이팅. 자, 2대0. 서브. 오, 나이스. 자, 3대 0. 오. 오. 7대 0. 자, 가볍게 리시브. 나이스. 자, 7대 1. 자, 서브. 길게. 아하. 자, 8대 1. 화이팅, 화이팅. 자, 서브 길게. 자, 넘기고. 드라이브. 아하. 자, 9대 1. 짧게. 넘기고. 오. 10대 1. 아하하하. 어렵다, 어렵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행운의 점수 1대 0. 자, 서브. 자, 짧게. 자, 넘기고. 아, 아까비. 자, 1대 1. 자, 길게. 짧게. 오. 나이스. 자, 2대 1. 서브. 길게. 빼고 넘기고. 드라이브. 오, 나이스. 아, 다시 서브. 길게. 오, 나이스, 나이스. 자, 3대 2. 짧게. 드라이브. 오. 자, 3대 3. 서브. 길게. 넘기고. 어허. 자.
점프. 드라이브. 아하, 아까비. 자, 헛서브. 짧게. 뜨는 볼. 드라이브. 아우, 나이스 백 드라이브. Nice. Nice. 5대4. 서브 짧게. 루프. 아하. 자, 길게. 어허. 자, 6대5. 자, 서브 길게. 백. 아하. 자, 7대5. 서브 짧게. 드라이브. 자, 8대5. 자, 두 번째 서브. 자, 넘기고. 아하. 자, 8대6. 자, 화이팅. 자, 서브 첫 번째 서브 길게. 오, 나이스. 자, 서브 짧게. 오, 나이스 서브. 자, 9대7. 자, 서브. 아하, 뜨는 볼. 자, 10대7. 매치 포인트. 자, 짧게. 아. 스코어 2대0. 첫 번째 서브. 길게. 자, 뒷배. 아, 까비. 자, 길게. 아우, 나이스. 자, 1대0. 오. 오, 나이스. 자, 짧게. 자, 넘어온 거 백으로. 오. 자, 길게. 드라이브. 오. 자, 두 번째 서브. 짧게. 자, 백으로 넘기고 네트 맞고 3대4. 드라이브. Nice. Nice, nice. 자, 두 번째 서브. 뜨는 볼. 오, 나이스. 자, 5대3. 아. 자, 긴 서브. 아하. 6대4. 짧게. 오. 자, 7대4. 자, 백서브. 짧게. 자, 백. 오호, 루프. 자, 8대4. 자, 서브 체인지. 자, 길게. 와하. 자, 9대4.
오, nice 서브. <laughs> Nice. 자, 9대5. 서브. 오우. 자, 10대5 매치 포인트. 와. 저랑 경기 한번 하실까요? 저랑 경기 한번 하시죠. 도핑상은 제가 이쪽으로 할게요.